여러분의 새롭게 등록한 메일이 네, 구글 계정에 보조 메일로 등록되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구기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구글 계정에 지메일 대신 다른 메일을 등록해서 뭐 구글알리미 같은 서비스를 지메일로 받는 게 아니고 다른 여러분들이 평소에 사용하시는 메일로 받을 수 있는 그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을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구글에 접속하신 다음에 우측 상단에 저는 이제 사진으로 되어 있는데요. 사진 대신 이름으로 되어 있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자, 누르시고 구글 계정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좌측에 개인정보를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연락처 정보에서 이메일을 누르시고, 자, 그 다음에 보조 메일, 네, 보조 이메일을 네, 누르신 다음에 여기서 우선 자, 비밀번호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다른 이메일 추가를 하시고 여기에 여러분들이 평소에 사용하시는 이메일을 등록하시면 되는데, 등록하시고 추가를 누르시면은 등록하시고 추가를 누르시면 여러분들이 추가한 그 메일 계정으로 인증 메일이 어, 발송되게 됩니다. 그러면 그 인증 메일을 확인하신 다음에 거기에 있는 링크를 선택하시면 여러분의 새롭게 등록한 메일이 네, 구글 계정에 보조 메일로 등록되기 때문에 구글 알리미를 어, 등록하실 때 그 보조 메일로, 지메일이 아닌 여러분이 새로 입력한 메일로 네, 받을 수 있는 네, 그 기능이 이제 활성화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다른 메일을 등록하는 방법을 한번 배워봤는데요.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